바울은 간곡한 마음으로 교인들에게 이런 당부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욕망의 진창에 허덕이는 우리를 더 크고 높은 세계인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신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표지판이 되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르심에 합당하게 저와 여러분은 세상과 구별된 선하고 거룩한 삶을 악하고 음란한 세상 속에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작년에 은퇴하신 100주년 기념교회 이재철 목사님이 설교하는 중에 소개한 한 어느 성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쭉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목사님의 책을 읽고 설교를 들으면서 제 뇌리에 박힌 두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먼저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정직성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연초에 정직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다가 나는 정직한가? 라는 스스로의 질문에 선뜻 yes라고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크게 처벌받을 만한 범죄를 저지른 것은 아니라 해도 제 자신을 속이는 일을 계속 해왔기 때문입니다. 첫째, 제 휴대폰 명의가 초등학생 딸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싼 요금제를 혜택받기 위함이었습니다. 둘째, 전세금을 치르고 남은 돈 2천만 원을 친정어머니 명의로 은행에 예치했습니다. 자녀들이 저소득층 혜택을 받지 못할까봐 친정어머니의 명의를 도용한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잘못된 일이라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명의를 빌릴 수 있는 딸과 어머니가 계심을 감사했지요. 그러나 목사님의 설교와 책은 제가 정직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지금은 휴대폰을 제 명의로 바꾸어 예전에 비해 더 많은 요금을 내고 있고 은행 예금도 제 명의로 변경해서 내년부터 아이들이 받던 혜택이 사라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가면을 벗고 제 얼굴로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주거급여라는 복지 혜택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혹시 저희 가정도 대상이 되는지 동사무소에 문의했더니 승용차만 없다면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다면서 동사무소 직원은 승용차를 처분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처분이라는 데에는 승용차의 명의를 변경하고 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어 그 자리에서 주저없이 사양하고 왔습니다. 꽤 많은 금액의 주거급여였지만 남편과 한마음으로 거절할 수 있게 되었으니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가족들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면서 지난주 목사님 설교를 들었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는 세상 부귀영화가 아니라 광야와 사막의 소망의 길을 뚫고 생명의 강을 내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던지는 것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최상의 예배는 우리의 삶 자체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과 독대의 시간을 가지면서 제 삶이 이력서가 되도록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저의 넋두리 같은 편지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세상 시류를 쫓아 살던 불의한 삶에서 돌이켜 말씀을 쫓아 손해가 되어도 작은 것부터 정직하게 사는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최상의 제사라는 성도의 고백이 목사인 저의 삶을 돌아보게 했습니다. 나는 오늘 정직한 삶, 아낌없이 나누는 삶, 다른 이들을 선한 말로 용기를 주어 세워주는 삶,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보존하는 삶, 세상 부귀 영광이 아닌 십자가의 길을 쫓는 삶을 통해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고 있는가. 어떤 분이 한국교회인들에 대해서, 한국교회 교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국교인들이 지닌 가장 큰 문제는 삶과 신앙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교인들이 많은데 사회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슬픈 현실이에요. 교회 오면은 막 뭐 교인 같은데 그 성전 마당만 딱 밟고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전혀 딴 사람이 돼요. 예배당에 출석하는 사람은 많으나 의롭고 정직한 삶, 이웃에게 한없이 자비로운 삶으로 예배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잘 안 보인다는 안타까운 외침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 그 믿음의 열전의 문을 열면서 믿음의 사람 아벨의 예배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믿음을 논함에 있어서 예배가 가장 먼저 나온 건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 그리고 아벨은 이런 예배를 중요시 여기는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를 드렸다고요? 정성의 예배. 그렇죠? 많은 양이 아니라 하나님은 많은 양보다 그 안에 우리의 마음이 다 담겨 있으면 적은 것이라도 정성껏 받아주신다. 그래서 한번 사진 한번 보시겠어요? 예배가 먼저다 이런 찬양도 있는데, 여러분 저 아프리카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인데 이틀을 걸어서 예배하러 왔대요. 그리고 예배하러 올 때 집에서부터 의자를 갖고 와서 예배를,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 들고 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장 넘겨보시겠어요? 제가 우간다 선교 갔을 때 시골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저거 드리는 거예요. 집에서 재배한 옥수수 갖고 와서 드리고 호박 드리고, 저 계란 하나 보이세요? 저 계란 그날 먹을 양식이에요. 이분은 저 자기가 먹어야 되는데 그냥 갖고 와서 저걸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우간다 예배 동영상 제가 옛날에 우간다 선교 갔을 때 한번 편집했던 영상들 중에 일부를 잠깐 볼게요. 우간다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하는가.
Christ, the Son of God, and the way of salvation, that's all nothing. 저는 가서 깜짝 놀란 게 예배당에 아무것도 없어요. 기타도 없고 뭐 반주, 피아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가서 막 회개했습니다. 저 일부만 보여드렸는데 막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온 힘을 다해서 예배하는데 야, 막 바라보는데도 눈물이 나고 감동이 되고 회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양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드리는 그 제물 안에 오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이 들어가 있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아벨의 예배가 됩니다. 또 찬양 한 소절을 불러도 그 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의 마음을 담아 벅찬 감동으로 드리면 값비싼 기재와 화려한 밴드, 능숙한 찬양팀이 없어도 하나님은 그 찬양을 최고의 찬양으로 받으사 우리를 향해 환한 미소를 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믿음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가 어떤 제사였기에 하나님께 열납되었으며 반면 가인의 제사는 어떤 제사였기에 하나님께서 물리치셨는가 두 번째 이유를 살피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지극정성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 지극정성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겠다 하시는 구절도 너무 많이 나와요. 이 사실에 대해서 김용복 목사님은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드린 제사와 제물에 대해서 책망하셨는데 그 이유는 제사 따로 생활 따로의 현상 때문이었습니다. 제사 드릴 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같은데 성전 바깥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데는 나름 정성을 쏟는 것 같은데 일상생활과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에는 인색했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의 삶 따로 제사 따로의 삶에 대해 무섭게 책망한 이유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무섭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열심을 과시하기 위해 십일조를 하지 않아도 되는 식물까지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십일조를 드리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표시가 나지 않았습니다. 정의에 대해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자비롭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제사 따로 생활 따로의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의 두 번째 요건을 알게 돼요. 그건 믿음의 예배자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네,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을 사는 사람이다. 여러분, 본문의 배경이 되는 창세기 4장 4절 5절 말씀 한번 띄워주십시오. 말씀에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여기서 일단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될 건 받으셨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받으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기쁘게 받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단어의 근원적인 뜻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응시하다, 둘러보다. 이게 그러니까 뭐냐, 어떤 걸 갖다가 주의 깊게 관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떤 사람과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주의 깊게 주님이 관찰해서 보신 다음에 그게 그 사람과 그 예물이 받으실 만하면 받으시는 거고, 그게 받으실 만하지 않으면 안 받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받으셨으나 거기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 하나님은 누군가의 제물을 보시기 전에 뭘 먼저 보신다는 거예요? 그 제물을 바치는 그 사람을 먼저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 사람을 봐서 그 사람의 삶이 받으시기에 합당하면 제물도 받으시는 거고, 그 사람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받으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제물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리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 본문 말씀에 보면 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줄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으나가 아니라 뭐라고 나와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으나, 그 뒤에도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아벨의 제물 이전에 아벨의 삶을 먼저 받으신 거고, 가인의 제물 이전에 가인의 삶을 먼저 하나님께서 물리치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 12절에서 가인을 이렇게 고발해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자, 여기서 보면 속하여 하고 악하고 이 두 단어는 히브리어의 미완료 시제입니다. 미완료 시제는 영어의 현재 완료 시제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가인은 뭐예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악하고 악한 행동을 하면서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런 가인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물을 드리니 하나님이 받으셔요, 안 받으셔요?
물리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저기 아우의 행위, 아벨 행위는 의로웁니다. 이것도 미완료 시제예요. 뭐냐면 아벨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다는 거예요? 의로웠다. 그래서 그의 제사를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그 가인의 제사는 무당의 제사, 무당의 예배와 비슷해요. 그래서 이재철 목사님이 가인의 제사를 무당의 제사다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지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무당에게가 굿을 요청할 때 그를 맡는 무당과 설득의 대상이 되는 신은 자기에게 청탁하러 온 사람의 삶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대신 그저 그가 가져온 돈의 액수나 재물의 가격과 등급에 그 관심이 집중됩니다. 제사 드리는 사람이 사기꾼, 호색꾼의 온갖 불법을 일삼는 잡배일지라도 값나가는 정성의 재물에 많은 돈을 찔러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또한 제사하는 사람 역시 자신의 삶이나 바르지 못한 행동 수정에는 일말의 관심이 없습니다. 대신 그가 힘들여 몰입하는 건 1등급 재물과 많은 돈을 들인 제단을 통한 신의 회유며 이를 통한 자신의 욕망 성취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사 곧 예배하는 사람의 총체적 변화가 아닌 정성의 제물과 예식을 통해 신을 움직여 자신의 세속 욕망 성취에 몰입하는 종교는 하등 종교입니다. 하등 종교일수록 올바른 방향의 신앙자의 인격과 삶의 변화에는 무관심합니다. 이해가 가시죠? 무당이 굿을하러 갈 때는 자기 삶이나 행동 변화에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신을 갖다가 정성껏 제물로 얼레서 자기 소원 성취하면 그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재철 목사님이 이 설명을 하면서 자기 자신이 거듭나기 이전에 무당처럼 예배드렸던 때를 갖다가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분이 이제 이 목사님이 거듭나기 전에 사업을 하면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노름에 깊이 빠져 있었대요. 그때 노름판에서 카드 한 장 한 장을 받을 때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는지 모르는데요. 아버지, 어떤 카드가 들어와야 되는지 아시지요? 카드 잘 들어오게 해주십시오 하고 탁 보면 엉뚱한 카드가 들어와서 이제 <laughs> 그러고, 이 목사님이 80년대 초에 사업이 어려워져서 당시 1등 당첨금이 1억 원이었던 주택복권을 산 적이 있대요. 그래, 복권을 사놓은 뒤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야겠답니다. 하나님, 당첨되면 11조 1천만 원 바로 띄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제게 1억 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시 그 복권 추첨이 주일날 저녁 6시에 있었는데 추첨이 있는 주일날 아침 이재철 집사는 다른 어떤 주일보다도 목욕 재개하고 더 옷도 잘 입고 예배도 30분 전에 가고 딱 정성껏 앉아서 그날은 더욱더 말씀에 집중하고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시면 아멘, 아멘, 얼마나 지극정. 그러고 나서 예배를 끝나고 오면은 이미 1억 원이 당첨된 것 같은 이 마음의 이 풍요로움을 안고 집에 와서 저녁에 이제 딱 당첨될 때 보면 어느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교회는 신앙생활은 있지만 생활신앙은 없다. 화려하고 뜨거운 예배는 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삶의 기독교적인 생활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 기초질서도 잘 안 지켜요. 이거 제가 전에 이제 저 100주년에서 새벽 예배 드릴 때 이제 차를 타기 위해서 선덕고등학교 앞에까지 집에서 걸어 나와요, 새벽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파리바게뜨 교차로 앞에서 기다리면 그 앞에 신호등이 있습니다. 이제 사람 건너는. 근데 제가 이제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어떤 그 중년 부인이 성경책을 옆에 딱 끼고 늘 그 횡단보도를 건너갔는데 빨간불에 건너갔어요. 성경책 옆에 딱 끼고 그 맞은편 교회 새벽기도 가는 아마 권사님쯤 된 것 같아요. 그래 이제 오늘만 그런가 보면 그 다음날도 빨간불, 그 다음날도 빨간불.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하루는 그 중년 부인을 향해 일부러 들으라고 신호등 하나 안 지키면서 무슨 기도는 하러 가나 말했고 그 분도 틀림없이 들었을 터인데 그 다음날도 역시 제가 옆에 있는데 아랑곳 않고 빨간불. 저도 고집 있잖아요. 그래서 볼 때마다 새벽 기도 가면서 기초교통질서 하나 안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법이라고 지킬 것이며 무슨 기도를 한단 말인가. 맨날 들리게 얘기했어요. 당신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그런데 어쩌다가 딱 왔는데 마침 파란불로 신호등이 우연히 바뀌는 날 외에는 제가 거기 사임할 때까지 하루도 안 걸르고 빨간불, 빨간불. 이 교인을 보면서 저는 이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나가 정성스럽게 드린들 기초질서 하나 안 지키는 저 여인의 기도를 하나님이 과연 들으시고 그 예배는 받으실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평창동에 가면 예능교회라고 있습니다. 조건혜 목사님, 이분 교회에 그 뒤에 보면 삼각산이 있잖아요. 예전에 삼각산에서 밤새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기도 소리가 없어졌대요. 민원이 하도 들어가고 막 그래갖고 기도를 안 한다 그래서 좀 안타깝기는 해요. 근데 한 번은 그 예능교회 집사님 한 분이 그 산 꼭대기에 같이 올라가서 밤새 정말 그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이렇게 또 옆에도 막 사람들이 기도하더래요. 그리고 이제 내려오려고 이렇게 보는데 담임 목사님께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어느 날 사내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뜨겁게 산기도를 했는데 근처에서 함께 기도를 한 어떤 교인이 기도를 마친 후 자신이 깔고 있던 신문지와 마시던 플라스틱 병 등 쓰레기를 그 자리에 그대로 버려놓고는 하늘을 향해 두 손을 펴고 할렐루야를 외치며 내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씁쓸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이런 사람이 드리는 기도를 받으시겠어요? 여러분 어디 이뿐입니까? 예수 믿는다면서 남 생각할 줄 모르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거짓과 불법을 저지릅니다. 목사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 많아요. 부정한 뇌물 주고받으며 움켜쥐려고만 하지 나름의 인색합니다. 가난한 이웃도 인간의 파괴로 인해 고통 속에 사멸해가는 창조세계도 생각하지 않아요. 집에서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부인과 자녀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행사해 상처를 줍니다. 아내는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집에서 자녀들과 남편에게는 또 못해요. 신앙생활은 있는데 생활신앙은 없는 거죠. 이런 사람이 바로 21세기 가인이요. 이들이 드리는 예배가 바로 가인의 예배입니다. 당연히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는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반면 아벨의 삶은 가인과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나아가 정성스러운 제물로 예배하기 전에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어요. 이미 삶으로 예배하고 나니까 주일 예배는, 그래서 이런 아벨의 예배를 어느 목사님은 이런 말로 풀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해서 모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6일 동안 하나님과 관계없이 내 멋대로 살다가 주일이나 수요일 저녁에 교회 나와 앉아있다고 해서 그것을 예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우리 삶의 결정체여야 합니다. 한 시간 동안 드리는 이 예배에 우리의 일주일간의 삶이 소금처럼 녹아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 한 주간 동안의 신실한 삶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 부를 때, 기도 드릴 때마다 하나님 이것이 내 삶입니다. 내 삶 전체를 드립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은 이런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 분을 좀 제가 소개하고 싶어요. 1998년 5월 멕시코 시티 프로레슬링 경기장을 가득 메운 관중들은 한 늙은 레슬러의 은퇴를 지켜보면서 폭풍 감동을 받습니다. 1975년 프로레슬링에 입문을 해서 항상 황금색 가면을 쓰고 현란한 레슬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켰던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이름이 뭐였냐면 마법사의 폭풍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경기가 불리하게 돌아가도 위기의 순간마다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나 상대 선수를 제압하는 신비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레슬러 마법사의 폭풍. 그렇게 23년 동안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준 마법사의 폭풍이 어느새 53세의 중년이 되어 은퇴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마법사의 폭풍이 링 위에 딱 올랐어요. 그러자 관중들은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칩니다. 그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표하죠. 그런 관중의 박수갈채를 안고 이분이 링 중앙에 딱 서서 이제 드디어 23년 동안 단 한 번도 벗지 않았던 황금 마스크를 딱 벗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정체를 밝히는 거예요. 순간 사람들이 고요해집니다. 정적이 딱 흐릅니다. 그리고 이 마법사의 폭풍이 이렇게 마스크를 딱 벗었는데 그 마스크 뒤에 눈물이 글썽글썽한 한 중년 남자가 서 있더래요. 그가 이렇게 마이크를 집어들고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가톨릭 교회의 신부, 작은 교회의 신부 세르지오 구티에레스입니다. 프로레슬링을 하는 동안 저는 고아원 아이들을 경제적으로 도울 수 있었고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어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이분이 누구였냐면 시골의 작은 교회에서 고아들을 돌보면서 성당을 이끌던 이 구티에레즈 신부였어요. 이렇게 이분이 자기를 소개하는 순간 또 온 관중들이 일어나서 막 그 전보다도 더 뜨거운 기립박수를 치는 거예요. 마법사의 폭풍이라 불리며 멕시코 프로레슬링계를 화려하게 장식한 구티에레스 신부는 고아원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도울까? 그래서 프로레슬러가 되고, 여러분 23년간 마법사의 폭풍으로 그렇게 번 돈을 갖다가 다 23년간 3,000명이 넘는 고아들을 사랑으로 돌봐온 것입니다. 반듯한 사무실에 직원 하나 없이 살았고 23년 선수 생활 동안 팔이 탈구되고 갈비뼈에 금이 가고 코가 부러지는 이런 정말 아픔을 다 감수하면서도 온몸을 던져 번 돈으로 수많은 고아들에게 희망이 되어준 하나님의 사람 구티에레스 신부. 이렇듯 자신의 온 몸과 삶을 던져 가난한 아이들을 하늘아버지의 사랑으로 품었던 이분이 매주 드렸던 그 미사 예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아주셨을까? 그렇지 않아요? 아들아, 네가 여기서 미사를 집례하기 이전에 나는 너를 이미 받았다. 너는 내가 기뻐하는 이 시대의 아벨이다. 저와 여러분 역시 이 구티에레즈 신부와 같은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잘 살아보세, 부자 돼보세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보세, 약한 이웃들을 도우며 살아보세를 외치며 내 지갑을 열고 소중한 시간을 들여 힘없고 가난한 이웃들과 인간의 탐욕과 편리지향의 삶으로 인해 심각하게 파괴되어 파멸로 치닫는 창조세계를 위함으로 이들에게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이웃이 되어주는 삶의 예배자 말입니다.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고, 호세아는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원하시고 제사를 원치 않으신다고 했으며, 아모스는 하나님은 제사보다 사회에서 정의를 행하는 것을 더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 예배는 아무리 그럴싸하게 형식을 갖춰드려도 하나님께서 외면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라는 준엄한 명령입니다. 가인은 이 일에 실패했고 아벨은 이 일에 성공한 참된 예배자. 할렐루야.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먼저 그걸 요청하기 전에 목사로서 제 삶이 하나님 앞에 먼저 아벨 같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기도해 주세요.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다는 아닌데 제가 목사였던 것이 이렇게 부끄러운 때가 요즘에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끝까지 바르고 올곧은 목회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혹시나 제가 중간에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으면 오셔서 책망해 주시고, 책망 이전에 먼저 기도 먼저 해주세요. 그렇게 안 되게 해달라고. 가인은 이 일에 실패한 예배자였고 아벨은 이 일에 합당한 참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 위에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정성을 다해 예배했던 참 예배의 사람 아벨은 그래 히브리서 11장 5절의 말씀처럼 죽었어도 여전히 살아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예배자가 되십시오. 21세기의 아벨이 되십시오. 그교회 성도 여러분. 부디 비옵기는 저와 그 교회 온 성도들이 가인이 아닌 아벨의 예배를 본받아 참 예배로 주변과 후대들을 깨우는 은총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벨을 추억해 봅니다. 참된 예배의 사람 아벨이 그립습니다. 그리고 그 아벨이 바로 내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이 종과 그 교회 온 성도들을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갈수록 한국교회 예배가 무너집니다. 예배자들의 삶이 무너집니다. 목회자들까지 다 무너져 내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벨처럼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정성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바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벨처럼 제물 이전에 그 삶이 의롭고 정직하고 자비롭고 하나님 받으실 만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예배자가 바로 오늘 이 자리 저와 그교회 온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 우리도 우리의 모든 것 다하여 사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님, 홀로 예배받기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